양주시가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유치를 위한 힘찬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동안 접경지역이라는 이유로 각종 규제와 함께 많은 희생을 감내해야 했던 양주시가 시의 새로운 미래와 경기 북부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경기교통공사, 경기도 일자리재단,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세 개 기관을 유치하고자 총력을 기울입니다. 특히 조학수 부시장을 비롯해 도시의원, 민간 전문가 등으로 전담 티에프팀을 구성한 양주시는 이번 회의를 열어 경기교통공사 유치 타당성 연구 용역에 대한 내용을 점검하고 전략 구상에 힘썼는데요. 앞으로는 시민들의 의견 역시 적극적으로 수렴해 전략적인 대응을 펼쳐나가며 기관 유치 준비를 빈틈없이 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양주시의 힘찬 발걸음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